뜨는 건 이상 없는데,
예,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이 이후에.
예. 아, 이 셋업 자체가 안 들어가네. 아, 메모리는 하나만 끼우셨네? 와.
네?
메모리는 하나만 끼우셨다.
예, 팔 기가짜리.
예.
예, 하나 더 구매해서 끼려고 그러는데 어차피 이거 말고 다른 게 또 있으니까.
음. 아, 메모리는 이게 원래 두 개 끼는 거예요.
아, 예. 이제 그동안도 이제 잘 써왔었는데 갑자기.
예. 하나 껴도 되긴 되는데, 이렇게 끼면 이제 오류가 달라져.
예.
원래 저기 뱅크가 네 개짜리가 두 개, 두 개씩 끼우라고 돼 있는 거거든요.
예. 아, 이게 차라리 사 기가짜리 두 개 끼는 게.
예.
아. 아, 에이치디가 뒤에 있어요.
예, 예.
뒤, 뒷판 내려주시면 되고.
자, 에이치디디 말고 일단은 이거 좀 뺄게요.
예, 예. 그러세요. 이걸 빼셔야 나올 거예요, 이거.
아, 이거는 저거고.
예.
예.
지금 세컨 하드 있잖아요.
예.
세컨 하드가 배드가 걸렸어요.
아, 그러니까 일반 하드. 예.
예.
아,
자료 있으시다는 거.
아, 그럼 그거,
예, 그것 때문에 지금 윈도우가 부팅이 안 되는 거예요. 요거를 하려면은 윈, 저기 뭐야 그 일반 하드를 빼고 <clears throat> 따로 붙이신 다음에 자료를 빼고 그렇게 해야 되네.
아,
요걸로 한번 예, 그러면
그 배드가 걸렸으면 그 자료를 다운받을 수 있을까요?
아니 거의 없, 없다고 봐야죠 이제.
불가능한 거죠. 큰일 났네.
아 거기 어
아니, 지금 그거 백업 자료는 안 받아놓긴 했었는데,
예.
그게 전체 일부가 받아진 게 아니라서, 그게,
아, 아이고. 구글 드라이브나 뭐 그런 데다가 옮기신지도 않았죠?
아니, 그래서 지금 뭐, 그, 뭐지? 외장 하드에다가 또 다 받아놓은 게 있는데, 최근 작업한 게 이제 그 시간이 없어가지고 글로 못 옮겨놨더니 또 큰일 났네.
예. 아이고.
그러면 지금 일반 하드 때문에 지금 그러면,
예, 일반 하드 때문에 부팅이 안 되는 거예요.
아,
이게 CMOS 자체에서 일반 하드에 문제가 있다고 얘가 인식, 그 자꾸 안 넘어가는데 인식을 이제 하여튼 요즘 나온 셋업은 좀 민감하거든요.
예. 아,
예, 그러니까 그 조금이라도 자기 내 이상이 있으면은 그, 그걸 부팅을 안 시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지금 일반 하드는 빼고 뺀 상태에서는
예. 아이고, 이- 뭐 이사 오면서 그러면 충격이 갔나?